안녕하십니까, 윤준이 아빠입니다. 어저께 코스맥스 엔비티를 보면서 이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이렇게 인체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건강기능식품 주식이 조금 유망할 것 같다 이런 생각으로 어저께 봤었는데, 어, 오늘 다행히 이쪽 뭐 전체적인 시장이 다 반등을 했고, 노바렉스, 코스맥스 엔비티, 콜마 비엔에이치, 뭐 서흥 뭐 이런 주식들이 어느 정도 좀 올랐습니다. 서흥은 좀 상대적으로 덜 올랐는데, 어쨌든 이런 view는 맞았다고 보면 뭐 기분은 좋은데 크게 뭐 많이 못 사서 수익은 많이 나지 않았습니다. 수익금 자체가 뭐 크게 적지, 뭐 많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어쨌든 이 노바렉스를 어 조금 더 좋아 보여서 제가 조금 더 공부하고 살펴보려고 왔습니다. 노바렉스는 어 이천팔 년부터 업황을 시작을 했고 꾸준히 이제 와 오고 있습니다. 어, 사업은 역시 코스맥스 엔비티처럼 오디엠, 오이엠 사업입니다. 어, 동일하죠. 어저께 했, 어저께 봤던 내용들하고 크게 다르지 않고 이런 사업 비즈니스 모델이 뭐 거의 대동소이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이 노바렉스가 다른 회사들보다 장점이 뭐냐고 뭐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연구개발을 조금 더 많이 했다. 그래서 이제 건강기능식품이 또 그냥 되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분야는 또 아닌 것 같습니다. 물론 이런 업을 하는 회사는 많은데 왜 그런 거 하니까 이런 식품은 여기 나오는 뭐 토마토, 아몬드, 사차인차, 뭐 노니 뭐 이런 것들은 뭐 그냥 먹으면 되는데, 의약품은 또 제약회사에서 하고, 이 건강식품은, 건강기능식품은 이 기능성도 있어야 되고 또 이거에 대한 임상 근거도 있어야 되고 또 안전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어 식약처에 신고를 하고 또 등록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건강기능식품이 그냥 어 내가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개발하는데도 뭐 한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걸리고 개발비도 한 오억에서 십억 정도 원료다 이 정도 이제 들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쉽지 않은 그런 이 사업 모델이고, 어, 개별 인정 원료와 고시형 원료가 있는데, 고시형 원료는 식약처에서 이렇게 고시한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뭐 홍삼, 프로폴리스 뭐 이런 것들은 노바렉스에서도 만들고 코스맥스에도 만들고 뭐 이렇게 다 만들 수 있어요. 건강기능식품 회사에서 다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 개별 인정 원료라고 하는 건 이 회사에서 만든 성분을 특허, 아, 식약처에 등록을 하고 그거를 인증을 받아서 그래 너네만 독점적으로 만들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겁니다. 그래서 한 육 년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, 그때 동안은 이 노바렉스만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그 제품, 이 그 원료가 서른다섯 개로 이 업계 최대를 하고 있습니다. 노바렉스가 이 건강기능식품 이 캐파, 매출 캐파로 보면 국내에서 오 위 정도 하는 회사인데, 개별 인정 원료들은 어, 이 정도로 있다 보니까 나름 기술에 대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제품 및 원료입니다. 근데 어, 원료는 뭐 오이엠 하다 보니까 그 판매처 동의 없이 이제 정보를 직접적으로 제공할 수 없다고 해서 식품안전나라에서 찾아보라고 하는데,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고, 어, 이런 회사들이 있다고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집에는 이 제품들을 크게 먹는 건 없는데, 어쨌든 어, 여러 가지 루트로 또 여러 가지 과정에서 많이 먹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숫자로 이제 나오니까. 그래서 인증 현황, 아, 뭐 이게 다 좋은 거다. 뭐 이런 마크, 아이 있는 가정에서는 이런 마크를 좀 보게 되죠. 어, 그 다음에 지엠피 마크 뭐 이런 것들 뭐 잘 모르는데 뭐 나와 있는 건 좋고, 또 아, 할랄 인증을 하니까 뭐 이런 부분도 조금 더 인증을 못 받은 데보다는 인증받은 데가 이게 수출이나 이런 것들에 좀 더 안전, 어, 할 수 있는 활로가 크다고 볼, 볼 수 있겠습니다. 코셔 인증도 아, 여기도 돼 있고, 뭐 다양하게 누구나 전 세계 누구나 어떤 누구나 뭐 먹을 수 있게끔 뭐 그렇게 인증을 받아놓은 것 같습니다. 음, 고객사도 거의 많이 겹치네요. 코스맥스 엠비티하고 어제 많이 겹쳤고, 음, 해외 고객사는 확실히 코스맥스 엠비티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전자공시 보면 음, 아, 주목해야 될 부분이 이 부분, 이 신규 시설 투자를 봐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공, 그 공장을 신설하는 겁니다. 지금 이게 시총이 한 이천백억 정도 하는데 사백억 정도를 이렇게 공장에 투입을 하는 거예요. 투자를 하는 거예요. 그만큼 이제, 어, 캐파를, 캐파가 늘 자신이 있다. 이래서 이제 투자를 하는 거고, 실제로 이 정도 공장 사이즈가 현재 대비 캐파 약 두 배 정도 사이즈라고 합니다. 가동률이 높아지면, 어, 매출도 상당히 더 커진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이분들이 이사님이던데 회사 관, 임원들이랑 회사 관계자들이 주식을, 어, 사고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사일, 뭐 최근에 이 주식을 조금 사고 있고, 이때 좀, 이때부터 좀 많이 올랐죠. 어, 이렇게 좀 사고 있는데, 여기를 쭉 보니까 사고 팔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래도, 어, 증가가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 이제 어저께 뭐 봤던 부분이 때 뭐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, 어, 매출액이 늘고 있다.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오성, 오송에 있는 그 신공장이 가동이 되기 시작하고 이 가동률이 높아지면 매출액은 더 늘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투자의 큰 포인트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, 어, 거의 사분의 일 적은 투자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충분히 이 자신감을 가지고 투자를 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제 실적도 나와주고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들이 아주 긍정적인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노바렉스가, 어, 이천십구 년 뭐 이때부터 그 이사님들이 자사주를 조금, 음, 주식을 조금 샀던데, 뭐 이때 사고 팔았어요. 어, 어쨌든 들, 어쨌든 증가된 금액으로 아마 수익을 많이 보셨다고 생각이 됩니다. 최근에 요때 뭐 삼 일 수, 목, 금 빠졌던 거를, 어, 오늘 월, 아, 이제 어제네요. 월요일날 이렇게 상승을 가져왔는데, 이 신공장이 돌아간다 이런 포인트로 보면, 어, 어느 정도 조금 더 갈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이 시장의 주목을 조금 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장기로 봐도 괜찮은 것 같고, 어, 이슈로 조금 올랐, 오르면 또 샀다가, 샀던 거는 조금 정리할 수도 있고, 뭐 그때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어쨌든 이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수요는 계속 증가할 것 같고 하니까, 그 다음에 공장이 증설되는 부분을 이 주포인트로 삼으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단기간에 다시 반등을 강하게 해서 어, 요때 사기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겠지만, 요즘 시장이 워낙 출렁이다 보니까 어쨌든 한번 이런 건강기능식품을 한번 회사를 한번 알아봤고, 모두 이제 건강하게 이번 사태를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